강원FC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범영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백포의 정승용, 한용수, 김호규, 박선주, 그리고 미드필더의 황진성, 오범석, 이현식, 그리고 쓰리톱의 디에고, 제리치, 정서가 선수가 출전합니다. 상주 상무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윤보상 골키퍼, 백포의 이민기, 김영빈, 권한규, 이태희, 그리고 5명의 미드필더가 이선에 포진합니다. 김민우, 윤빛가람, 이규성, 심동훈, 송시우, 그리고 원톱의 박용지 선수가 낙점받았습니다. 경기 시작을 알리는 휩쓸이 울렸습니다. 상주 상무의 킥오프로 시작된 경기 전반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 흰색 유니폼의 상주 상무, 그리고 화면 왼쪽 주황색 유니폼의 강원FC가 자리 잡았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제리치 선수를 응원하는 팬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지금 빠졌어요. 빠졌어요.
상주의 좋은 기회입니다.
좋아요.
돌파 시도 걸려 넘어졌는데요.
아, 네.
심판은 그대로 골킥 선언합니다.
골킥 처리했습니다. 네, 부심이 이제 앞에서 보고 있었는데, 아, 네. 이거는 사실상 좀 심판이 잘못 봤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PK로 결정됐습니다.
아, 네. 아, 지금 강원에 이거 굉장히 뼈아픈 실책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취 득점 올릴 좋은 기회를 먼저 상주가 얻게 되었습니다. 휩쓸이 울렸습니다. 심동훈의 페널티킥 슈팅 들어갑니다. 심동훈의 선취골. 오늘 경기 상주 상무가 한 걸음 먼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네, 이번에 이범영 선수를 완전히 속여냈고요.
네,
깔끔하게 마무리 해냈습니다. 이제 상주가 경기 운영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심동훈 선수의 시즌 6번째 골.
네, 이제 김병수 감독은 이제 오랫동안 볼을 소유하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볼을 공유한다 그러죠.
네, 왼쪽 측면이고요.
아, 지금도 잘 빠져나갑니다.
열렸습니다.
좋아요.
올려줍니다. 뒤쪽에서 그대로 흘러나가 버립니다.
아, 네. 아, 지금까지 저도 전개 과정 좋았는데 제리치의 머리 닿지 못했습니다.
오른쪽에서 강원의 코너킥 짧게 연결해줍니다.
네.
왼발로 잡아두고 날카로운 크로스 들어갑니다.
좋아요.
그대로 이 골이 골로 들어가면서 오범석의 동점골이 터집니다.
네, 이게 강하게 한번 감아봤는데 아무도 <laughs> 맞지 않고 이게 조금 행운의 골처럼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이 선수가 이제 왼발 잘 쓰는 선수인데 오른쪽에 배치됐거든요.
네,
아, 이걸 노렸던 걸까요? <laughs>
그렇습니다. 박선주 선수의 날카로운 슈팅이었고 그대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네. 네, 박선주 선수 오른쪽에 위치해서 굉장히 미드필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플레이를 하는데, 아, 지금도 좋아요.
네, 디에고의 기습적인 슈팅 뜨고 맙니다.
네.
지금도 좋았어요.
네, 다시 한번 이런 강한 압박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을 빼내는 강원입니다.
네.
지금도 빼냈고요.
아, 좋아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디에고입니다. 열렸고요. 넘어졌는데요.
네.
주심은 그대로 플레이를 선언합니다.
네, 지금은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네, 역습 찬스입니다. 김민우 빠르게 치고 올라갑니다. 김민우 왼쪽 측면 수비수 두 명 앞에 두고 벗겨내려고 시도해봤습니다만 골라인아웃 골킥입니다.
아, 네. 김민우 빠져 들어가는 것까지 좋았었는데 또 앞쪽에도 박용지가 빠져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여기서 보시죠.
네, 이 장면이죠.
아, 네, 걸리지 않았네요. 네, 조금 김영빈에게 밀렸습니다.
네, 일단 강원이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오는 있습니다.
아, 네, 조금 길었네요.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데요. 네, 여기서 마지막 터치가 조금 길면서 상주의 스로인입니다. 정승용 선수가 빠르게 스피드를 올려봤습니다.
네, 박선주가 사실 저런 장면에서 오른발로 처리를 해야 돼요.
네, 디에고고요.
잘 들어갑니다.
제리치 잡았습니다.
빠졌어요, 빠졌어요.
골키퍼 선방!
아, 네, 윤보상 큰 거 하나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지금도 제리치와 디에고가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좋은 기회를 놓치고 있는 강원.
야, 윤보상이 결정적인 선방 하나 해줍니다.
김민우입니다.
아, 좋아요.
안쪽으로 연결.
자, 들어갑니다.
1대1 상황입니다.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그 전에 부심의 기가 올라가 있었습니다.
네. 네, 송시우의 장점이 한번 나왔습니다. 저렇게 박스에서의 움직임이 굉장히 날카로운 선수인데 좋은 움직임 한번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군요. 왼쪽 측면 이민기 안쪽으로 낮게 연결해줬습니다.
네, 잘 들어갔어요.
돌아섰고요. 아크 정면입니다.
네, 비었는데요.
연결해줍니다. 발끝에 걸리지 않군요.
네, 아, 지금 정말 좋은 장면이 나왔는데요. 아, 이태희 발끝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태희 선수가 어느새 최전방까지 파고들면서
네, 심동훈의 패스 정말 좋았는데, 아, 조금 길었네요.
그렇군요. 앞쪽으로 디에고 다시 한번 그대로 살리면서 돌아냈고 제리치 박스 안쪽 슈팅!
네, 좋아요. 제리치 좋아요.
수비수 맞고 코너킥입니다.
네,
전반전 추가 시간이 1분이 더 주어졌고요.
네, 잘 들어갔어요.
안쪽에 사이다!
오, 네.
지금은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네. 아, 안 들어갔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디에고 선수는 지금 아쉬워하고 있고요. 골 크로스바를 맞고 라인 안쪽으로 떨어졌다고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는데요. 네. 아, 디에고 정말 잘 박았는데, 아, 안 들어갔네요.
안쪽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이대로 전반전 주심의 휩쓸과 함께 종료가 됐습니다. 강원의 박선주 선수의 골 그리고 상주 심동훈 선수의 PK골로 1대1 무승부입니다. 주심의 휩쓸과 함께 후반전 다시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오른쪽이 강원, 왼쪽이 상주 상무입니다.
이제 상주는 이제 공격 쪽에는 이제 김경준 카드가 있고요.
네,
이제 강원은 정조호 카드가 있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윤빛가람의 코너킥 높이 떴는데요.
지금 네.
걷어냅니다.
네, 이번엔 이범영이 잘 막아냈습니다.
이범현 선수의 좋은 판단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올려줍니다. 낮게 연결. 이번에는 수비수가 걷어냅니다.
네, 흘러나왔어요.
다시 한번 띄워줬고요. 안쪽에서 수비수 머리가 빠릅니다.
반대쪽을 열어줬는데요.
잘 들어가요. 잘 들어갔어요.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좋아요.
후반전 2분 만에 상주 상무가 다시 한번 리드를 갖고 오는 골을 폭발시킵니다.
네, 역시 윤빛가람이네요. 정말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밀어넣습니다.
그렇습니다. 윤빛가람의 골로 스코어는 다시 한번 2대1 상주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네, 네, 앞쪽에 좀 많은 사람이 있진 않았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잘 빠져 들어갑니다.
반대편 열어줬습니다. 디에고에게, 디에고 돌파 시도, 안쪽으로 돌아섭니다. 제리치.
아, 네. 지금 살아있어요.
네, 여기서 팔에 맞았다는 판정이군요.
네, 아, 네. 넘어지면서 좀 팔에 맞았습니다.
아쉬워하는 제리치.
네,
제리치에게, 하지만 상주가 다시 한번 공을 빼냅니다.
네, 지금도 압박이 좋았어요.
박용지고요. 돌파 시도 박용지. 수비수 벗겨내고 걸려 넘어졌는데요.
네. 아, 페널티킥을 선언했네요.
판정이 지금 네, 페널티킥을 선언한 게 맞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아, 네. 이번에도 볼을 건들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박병진 주심이 바로 PK 선언했어요.
네, 심동훈 선수가 다시 한번 페널티킥을 준비합니다. 심동훈과 이범영의 대결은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빠르게 갖고 갑니다.
네.
골키퍼 손 맞고 그대로 골로 연결됩니다.
들어갑니다. 네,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한번 차봤는데 막기 어려운 코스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빠른 타이밍을 갖고 가서 페널티킥을 성공시켰던 심동훈, 이 골로 이제 스코어는 3대1이 됐습니다. 네, 강지훈 선수를 준비시키는군요.
네, 오늘, 네.
박선주 선수를 일단 빼주고 강지훈 선수를 투입했습니다. 강원의 코너킥 기회 올려줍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뒤쪽에서 골키퍼 캐칭.
네, 윤보상이 지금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네, 디에고와 제리치 두 외국인 선수들이 전방에서부터 강한 압박을 통해서 많이 뛰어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연결해줬습니다.
네, 지금도 잘 들어갔어요.
오프사이드 아니고요.
아, 네, 이번에 한영수가 잘 걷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용수 선수의 좋은 태클이 나왔습니다. 돌아서면서 디에고에게 연결됩니다. 디에고
네, 디에고 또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돌파 시도합니다. 수비수 벗겨내면서 오른발 다시 한번 살아있는데요.
잘했어요. 네. 아, 역시 제리치입니다.
들어갑니다. 제리치.
네, 디에고가 정말 무섭게 한번 갖고 들어가 봤는데 사실 좀 볼이 엉켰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또 제리치가 놓치지 않습니다.
리그 득점 선두 제리치가 오늘도 골을 폭발시키면서 리그 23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야, 제리치는 정말 골대 앞에서만큼은 정말 대단합니다. 네, 좋아요. 지금 네, 정조국인데요.
연결됐습니다. 정조국 오른쪽 측면을 열어줬습니다.
돌파 시도, 돌파했습니다.
아, 네, 저 들어가요, 들어가요.
벗겨내고 올려줍니다만 수비수 발이 빠릅니다.
아, 네.
뒤쪽에서 세컨 볼 다시 한번 띄워줬고 오버헤드킥 흘렀습니다.
네, 지금 비었어요.
공 살았는데요.
비었어요. 열렸어요.
디에고 슈팅!
네.
골키퍼 선방입니다.
네, 윤보상이 또 하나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경기 확실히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잘 찼는데 윤보상이 끝까지 집중력 발휘했습니다. 이제 백동규는 이제 중앙 수비로 들어갑니다. 또 디에고 들어가요, 들어가요.
네, 돌파 시도합니다. 안쪽 연결!
아, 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이걸 또 걷어내네요.
일단 분위기는 강원 쪽으로 완벽하게 넘어왔습니다.
야. 네, 디에고가 측면을 완전히 무너뜨려 봤는데 이거 상주상무 수비수가 걷어냈습니다.
앞쪽으로 정승용. 앞쪽 움직임 있는데요.
네, 잘 들어갑니다.
찔러줬습니다.
아, 네.
정조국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볼이 조금 길었네요.
네, 수비수 벗겨내는 동작.
네. 확실히 윤빛가람 정말 기술 정말 뛰어납니다.
네, 윤빛가람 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오프사이드 아니고요.
또 오프사이드 무너뜨렸어요.
윤빛가람입니다. 안쪽으로 연결 슈팅! 뜨고 맙니다.
네.
직접 기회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기서 수비 라인 완전히 또 한번 무너뜨렸고요.
네, 반대쪽 연결까지 잘 해줬지만
네, 수비가 좀 더 빨랐습니다.
걷어냅니다. 하지만 세컨 볼 따내는 강원.
네, 아니, 살아있어요.
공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안쪽으로 연결. 황진성 반대쪽을 열어줍니다.
네, 정승용 갑니다.
정승용 왼발 크로스 안쪽에서 넘어졌는데요.
아, 네.
골킥 선언됩니다. 정조국 선수는 지금 자신의 유니폼을 잡고 끌었다라는 표시를 했고요. 네, 일단 접촉은 있었습니다.
이제 박병준 주심은 저 정도로는 페널티킥을 줄 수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대로 마지막 종료 휩쓸이 울렸습니다. 2018 KEB하나은행 K리그 1 강원FC 대 상주상무의 맞대결은 3대2로 상주상무의 승리로 마감됐습니다.